안녕하세요. 저희는 분당노인종합복지관 노랑 서포터즈 삼 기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부드러운 밥알처럼 따뜻함을 전하는 비빔밥 같은 이가은입니다. 어르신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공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서포터즈는 박고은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과를 전공하고 있는 박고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서포터즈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편집 기술을 배워보고 싶기도 하고 곧 있으면 실습을 나가는데 실습을 나가기 전에 현장 경험을 조금이나마 더 쌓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저는 김치찌개 같은 사람으로 찌개가 끓일수록 맛있어지는 만큼 갈수록 적응하고 활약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서포터즈 분은 이가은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랑 서포터즈의 치즈 같은 사람 이가은입니다. 저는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으며 어르신들과 좋은 유대관계를 쌓기 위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잘 어울리는 치즈 같은 모습으로 어르신들에게 다가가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서포터즈는 권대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실버산업학과를 전공하고 있는 권대현입니다. 저는 우리 복지관의 김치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김치는 어디에든 어울리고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잖아요. 저도 어르신들 곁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겠습니다. 저는 어르신들의 삶의 지혜를 가까이서 배우고자 이번 서포터즈를 지원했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로 인사드리고 든든한 힘이 되는 서포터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순서는요, 전수민 씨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부 전수민입니다. 저는 사회복지 실습을 하면서 노인복지 분야에 대해 관심이 생겼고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배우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쌀국수 같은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인상을 주지만 알고 보면 속이 깊고 진한 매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쌀국수 같은 매력으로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작은 기쁨과 따뜻한 온기를 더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김혜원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도 같은 김혜원입니다. 포도가 여러 개의 열매를 <laughs> 가진 것처럼 저도 여러 개의 열매 같은 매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저는 앞으로 이 포도 같은 매력을 통해 노랑으로 활동하면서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이용인분들이 더욱 행복하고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음 소개를 해볼 서포터즈를 뽑아보겠습니다. 네, 김민지 서포터즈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호학을 전공하고 있는 김민지입니다. 저는 병원 봉사를 통해 노인 복지에 관심을 갖게 되어서 이번 서포터즈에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따뜻하고 부드럽지만 속은 알찬 계란찜처럼 진심으로 어르신들과 소통하고 따뜻한 복지 현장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개할 서포터즈는 윤호연 서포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부 사 학년 윤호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서포터즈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요. 제가 이 서포터즈에 작년부터 관심이 있기도 했고, 이 서포터즈에 들어와서 어르신들을 만나는 기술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 촬영 등의 기술들을 배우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팥빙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다양한 토핑에 따라 맛이 달라지는 팥빙수처럼 그 여러 사람들과 자유롭게 섞이고 그 맛과 같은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그 서포터즈 단원들뿐만 아니라 서-, 단원들을 넘어서서 어르신들과 자유롭게 섞이는 복지관의 구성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분당 종합노인복지관 노랑 서포터즈 삼 기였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